김미경 대표님께서는 어떻게 ESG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셨는지 ESG 인플루언서 자격증 과정 라이브 OT입니다. LearnUs 회원은 최초 유료 강좌 수강 혜택에 연세 구성원 할인 혜택도 준비했으니까
ESG 코리아 진행하고 있고요. 아마 그 연후로 해서 이 프로그램에 또 참가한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왜 그러는데?
혼자 하시지만 가급적 팀을 이뤄서 하시면 좋겠다.
팀.
누군가는 ESG 중에 환경에 좀 더 전문성이 있으신 분들이 계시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서요.
네.
무섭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Ice Bucket Challenge, 그 전 세계에 엄청난 유행을 만들어낸 챌린지잖아요.
네.
네.
예, 물 뒤집어 쓰는, 네.
네, 그게 어떻게 시작됐냐면요.
네. 자격증 취득 후 어떤 활동을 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면접 보실 때에 어떤 팁이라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매일유업이 여러분이 이제 엄마잖아요.
아, 들어오네요. 예.
이렇게 한마디로 정리를 해드리면 되는데 예, 교수.
<laughs> 예. 아, 네.